아, 진짜 나 지쳤어. 진짜 나 진짜 갔다 온 기분이야. 너무 힘들어, 오빠. 아, 행복하다. 아.
어우, 따뜻하다. 유럽 갔을 때 이렇게 따뜻했으면 좋겠다.
어, 따뜻해. 음, 제발.
제발. 오, 심장이 더 좋아. 얼굴이
귀여워. 와, 왜 이렇게 귀여워?
Approaching next station. No exit possible.
육 점 구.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아니야. 과일.
Nächste Haltestelle. Weber, Münchner Straße. Ausstieg auf die Straße. Bitte den Verkehr beachten.
저 뭐야?
근데 여기서 뭐 했는데? 그 김지연이랑? 이게 그거구나, 자물쇠. 아, 자물쇠야! 어머. 오, 나왔어. 귀여워.
귀여워.
음,
앉아?
독일의 맛이야.
어.
음, 어, 되게 짜지도 않고 신선하다.
음. 음.
커피 맛있습니다. 커피 진짜 맛있다, 여기.
음, 맛있다. 저거다, 저거.
어, 유로, 유로.
봤던 거.
짠.
근데 신기하다, 여기서 만난 게.
그니까. 자, 하나, 둘, 셋. 저도 좀 찍겠습니다. 어, 라이브 포토인데 이거 좀 기능 없애고 찍어드릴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혹시 몇 번째 비행이냐고 물어보고 싶었어. 어디 갔다 오시냐고. 근데 이거 처음인가 봐, 저분도. 그러니까 되게
이게 막 같이 다니시진 않는다. 못 보는 거야, 그러면?
이따 와야 되나 봐.
왜?
못 들어오잖아.
감목 아니지?
새로 칠한.
어? 무슨 말이지?
아, 이게 새로 칠했다고?
<laughs>
도 성당.
와, 성당 진짜 멋있어.
음, 음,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근데 비 안 와서 다행이다. 그치?
음.
와우. 이 건축물 봐, 자기야. 와. 소세지. 어머, 여기 광장인가 봐. 너무 신기해. 우와, 세상에. 와, 좋다. 귀엽다.
아, 모사이크.
영상인데? <gasps> 진짜 시장 시장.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빵 먹을래, 자기?
지금 배 안 고파. 오! 한글 또!
엘에이 갈비.
엘에이 갈비, 불고기.
빵 봐, 자기 빵.
열쇠 연락오고.
오. 여기 주차장인가 보다, 저기는. 이거 야채 냄새 많다.
음, 음.
어, 블루베리.
과일 맛.
너무 귀여워. 귀엽다, 그치?
벨리아더스 맛있겠다. 여기 카페야.
어, 그러네. 여기가 생강가?
괴테하우스 써있어.
아,
이건가 봐. 이거다 이거.
아, 여긴가 보다.
어, 어, 어. 어, 이게 괴테하우스래. 어,
우와.
바지가 내려가.
궁금해.
음, 음, 음.
몇 층까지 있어?
지 층, 일 층, 삼 층까지.
아, 와, 와, 이거 설명은 잘 되어 있다.
어, 한번 보자. 여기, 여기가 지층.
그치?
여기가, 여기가, 여기까지.
올라가 보자.
아, 이 괴테 엄마, 괴테 아버지인가 보다. 어? 미녀와 야수. 커피잔 엄마, 찻잔 아이.
좀 쉬운데.
응. 어, 이렇게 생겼어, 카페야.
가보자. 가보자. 와, 좋다. 자연 속의 카페네. 맛있어?
맛없는, 아, 솔직히 나 맛없는 사이다.
맛이 없어?
음, 파란색도 먹어볼게. 응? 얘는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음.
요거트 맛있어. 요거트를 먹어봐, 자기야.
아니, 이게 맛있어. 어, 이게 달아.
이것도 먹어봐.
이 빨간이 별로. 그냥, 네. 지연이 먹으세요.
재밌을 것 같아.
영어로 써있는 거 영어로 못 읽겠다. 너무 이 문장이 어려, 단어가 어려워. 암스테르담. 아, 좋다. 앞쪽에서 봐, 전화. 찍어줄게.
뭐해? 그 왜?
영상 찍고 있어?
응.
여기 왔습니다.
멋있다, 근데, 미술관. 오, 사람 많다.
학생이다, 학생.
헉, 맛있겠다.
진짜. 저기 삼십육.
조심해, 손.
오.
바삭한 소리 나. 우와.
먹어봐, 지안아.
응.
소스 찍어서 먹어봐.
소스, 어- 아, 이거? 헉, 보기에는 약간 팍팍한 살처럼 보일 것 같은데.
어, 엄청 부드러워. 어때?
음, 맛있어.
괜찮아? 응.
응.
감자가 엄청 부드러워. 이거 봐.
많이 부드러웠어?
쫄깃해.
먹어봐.
먹어봐. 음. 느낌이 달라.
맛있어?
이거 찍으면 안 돼.
네, 맛있어?
음. 프랑크푸르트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로 꼽히고 도시에 맞춰 노래 여기가.
응. 아, 그래?
그래서 연인들의 자물쇠가 많대.
진짜 많네.
프랑크푸르트 오면 여기가 기본이래. 약간 차범근 감독님을 다시 만나러 가고 있어. 만날 수 있겠지?
몰라.
응, 만나면 좋겠다. 예, 프랑크푸르트 온 이유가 그것도 어느 정도 있는데.
축구도 못 보고.
그러니까 축구를 너무 못 봐가지고. 아, 여기다. 어, 여기다.
좋아?
소름 끼쳐.
<laughs>
와, 뭐야 이게.
와, 멋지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와, 국보도 테이프 갖고 올 걸. 어, 차범근 감독님 허벅지 봐봐.
<laughs>
나 뒷모습 찍어줘.
알았어.